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시화경매장에 나와 있고요. 보여드릴 차량은 G90 차량인데 요즘 연말이 다가오면서 가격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년 시세 반영이 돼서 중고차 업자분들도 차량을 낙찰받아 가다 보니까 낙찰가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데요. 요번 보여드릴 차량은 법인 전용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제가 같이 가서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G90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차량은 3008 법인 전용 차량이고요. 차량은 2019년식에 키로수는 93,000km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본넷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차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본넷 볼트 풀린 흔적이 있고요. 이 차량은 본넷 교환된 차량입니다. 뭐 어디 오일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엔진 소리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트레이드 한 50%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 밑에 쪽 스텝 쪽에 긁힘이 있어서 도색이 필요해 보이고요. 앞범퍼도 긁힘이 있어서 도색이 필요해 보입니다. 두 판 도색 필요하고요. ASCC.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크게 사용감, 뭐 키로수 대비 크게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93,437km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입니다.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ASCC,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법인 전용이라 아무래도 뒷자리에 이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자동 커튼 들어가 있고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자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깨끗하고 파워 트렁크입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천장도 깨끗합니다.
G90 차량 지금 체크를 해봤는데요. 앞범퍼하고 조수석 스텝 이렇게 두 판 판금도색하고 광택 내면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법인 전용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옵션이 조금 틀립니다. 럭셔리보다는 풍부하기는 하지만 프리미엄 럭셔리에서 추가된 부분도 있고 빠진 부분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G90 차량은 옵션 자체가 풍부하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라든가 around view 이런 부분들 빼고서는 들어가 있을 거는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충분히 가격선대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메리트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지금 경매 시작가는 3,400만 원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즘 낙찰가들이 좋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뭐 조금 올라간 상태로 해서 낙찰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가 조금 있다가 차량 낙찰 가격 나오면 한번 올려드리고 마무리 멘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G90 차량 낙찰 가격 확인하고 왔는데요. 저는 3,400만원 시작이라 그래도 조금 가격이 올라간 상태에서 낙찰이 될 줄 알았는데 이 차량 유찰이 됐습니다. 그만큼 입찰을 보시는 분들도 없다는 얘기고요. 지금이 차량 구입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때라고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상담 도와드리면서 차량 체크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봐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